어디 있냐면은 여기. 그냥 가버리셨어, 저분. 아, 찾았다. 차, 하나 여기. 여기 좀 많이 어렵네요. 요리재료 찾는 게. 그 다음에
밀거래꾼 무리가 극성이군.
언제쯤 우리 장비도 지급될까?
이상하네. 아직도 막힌 곳이 있어.
어, 하나 또 여기. 이렇게 두 군데입니다. 그래서 슈베른한테 가야 돼요. 슈베른 가서 요리 만들고, 그럼 요리 재료가 끝나겠죠? 고원에서?
호버보드 봤어?
아니요, 그거 주우러 가야 돼요. 지금 차근차근 하고 있어요. 제가 아까 놓친 거. 갈라진 땅에서 이거 구했어야 했는데 제가 이거를 빼먹어가지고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붉은 모래 사막은 나중에 갈 거예요. 응. 빼먹은 것부터. 그래서 이제 요리재료 들고 가고, 그 다음 바로 리제 폭포로 갈 거예요. 거기에서 모코 하나 못 먹은 게 있거든요. 그거 먹으러 가요. 요리사 아저씨, 제가 요리 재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발전한 건 과학자들 덕분이지.
자, 전투 식량 C 되지요. 바퀴하고 이제 바로 먹어줘도 되네요.
지켜야 할 선은 있지, 이 사람아.
먹어주면, 그리고 이거 나머지는 빼, 다 버리고 끝! 요리 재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뭐 할 거냐면 모모코 찾으러 갈 거예요. 모코. 모코를 제가 놓쳐가지고 이쪽이 아마